아, 여긴 컷신 안 넣어줬네. 케리건은 평소답지 않게 제라툴과 그의 몇몇 형제들이 샤행성에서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게 허락한다. 지친 프로토스는 케리건의 분노 앞에서 살아남은 다른 생존자들과 아르타니스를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샤쿠라스 행성으로 진로를 정한다. 검은 기원. 어둠의 기원 아니야? 뭐야? 약간 이거 해석이 좀 이상하게 된다, 다.
친구들이여, 우린 크나큰 패배를 겪었다. 대모님이 죽었고 함대는 별의 바람 전역으로 흩어졌으며 케리건은 저그 군단을 완전히 통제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늘 그렇듯 전투는 계속되어야 한다. 최우선으로는 아르타니스와 그의 전사들을 찾아야 하겠지. 그와 접촉하면 샤쿠라스로 돌아가 다음 작전 계획을 수립할 수 있을 것이다.
정무관 제라툴님, 현재 이 근방에 기록되지 않은 위성에서 프로토스의 흔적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이 사분면 내에는 프로토스의 거주지가 세워진 적이 없었습니다.
이상하군. 어쩌면 아르타니스나 함대의 다른 생존자들이 거기 있는지도 모르겠다. 어쨌든 그 에너지 흔적의 근원을 확인해야 한다. 검은 위성으로 항로를 변경하라. 아르타니스가 거기 있다면 우리가 반드시 찾아낼 것이다.
예.
제라툴님, 에너지 흔적의 근원 인근에서 소규모 테란 시설이 감지되었습니다.
알았다. 내가 직접 확인하겠다.
이러겠다.
날 찾았나?
날 활용해라.
가슴 나라다. 그리하겠다.
신호수신.
날 찾았나?
방송 찢어진 거 표현한 게 괜찮긴 한데 너무 소주다.
그리하겠다. 가슴 나라다. 엔타로아둔. 그리하겠다.
혼돈의 도가니 흡수.
갑니다.
예.
날 찾았나?
한 대씩 죽어요. 좀 맛있어 보인다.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갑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목표 설정.
응?
전진 앞으로. 갑니다. 목표 위치는
가슴 나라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응? 엔타로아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야, 나 어디가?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카스나라다. 이 감옥 안에 프로토스가 있다.
위험 경보. 23번 실험체가 psychic 피드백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pylon이 위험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감옥이 곧 붕괴됩니다.
이런, 테란이 생각보다 더 파일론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군. 게다가 저 프로토스를 이 감옥 안에 가둔 이유도 전혀 알 수가 없다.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하하, 어서오세요.
카스나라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목표 설정. 이동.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응? 그리하겠다.
목표 설정.
카스나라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기꺼이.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카스나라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교전 시작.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로아투는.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하나 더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총알 한 개가 있어.
카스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죽을 준비나 해라.
응? 카스나라다.
목표 위치는
알 찾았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응? 예상했던 대로 정지장 감옥이 더 있군. 이 감옥 안에도 프로토스가 있다. 어쩌면 이 컴퓨터 단말기가 답을 알려줄지도 모르겠군.
실험체 제25번 동면 중 신경 스캔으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DNA 코드가 계산 및 보관되었습니다. psionic 에너지 방출은 최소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이들 테란의 뻔뻔함은 정말이지 어이가 없을 지경이군. 프로토스 전사에 대해 그렇게 알고 싶다면 내 직접 가르쳐주겠다. 알 찾았나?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갑니다. 이동. 기꺼이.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느긋하게 합시다.
부름에 응하라.
카스나라.
전송 수신 중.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전송 수신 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자,
전송 수신 중.
전 이 SCV를 갖고 싶습니다. 그래요.
원하는 바를 말해.
정말 낭비할 것은 무엇이 있을까?
어떻게들 지내세요? 껌이지.
유전자 기술자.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카스나라다.
아무것도 없어.
갑니다. 이동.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위에가 빠를까요? 아래가 빠를까요? 위쪽에 한 편.
카스나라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응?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날 찾았나?
명령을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
시작합니다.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냐냐냐냐냐냐냐.
시작합니다. 출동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응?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화면 잡혔습니다.
카스나라다. 뭐지? 이 동면실 안에는 저글링이 있잖아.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
실험체 제27번 동면 중. 신경 스캔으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DNA 코드가 계산 및 보관되었습니다. 실험체 제25번과 제27번의 유전자 결합이 완료되었습니다. 실험체 2273번이 진행 중입니다.
신이시여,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루어지리라.
날 찾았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랄랄라
목표 설정.
모든 승무원
랄랄라.
이동.
보고드립니다. 교전 시작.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구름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송 수신 중.
시작합니다.
안돼, 안돼.
길 정의
목표 위치는?
제라하. 같은 생각이군. 원하는 바를 말하라.
이러면은 체력이, 아, 개판이나 아카니 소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날 찾았나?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필요하다. 흡수해제가 완료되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카스나라다. 카스나라다. 그리하겠다. 엔타로아둔.
뭐냐?
흡수해야.
아닌가?
카스나라다.
타오른다.
카스나라다.
타오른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카스나라다. 날 찾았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주십시오.
자,
수신 중입니다, 본부.
이제 이쪽
시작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라인이 마지막 라인인데
화면 잡혔습니다.
보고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흡수해야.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레이스 내가 더 만져야겠다.
흡수해야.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여자는 큰 걸 노려야지
전송 수신 중.
아군
임마.
항로 설정 완료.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뭐야? 아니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문제 없습니다.
아니, 얘들아 잠깐만. 이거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잠깐만, 방금
시작합니다.
무슨 병신 같은 일이 있었던 거야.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출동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오, 어! 진짜 깜짝 놀랐네. 와, 진짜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교전 시작.
아, 반갑습니다,
개야마도는데, 진짜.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사령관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전송 수신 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목표 위치는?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전송 수신 중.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기꺼이 전진 앞으로. 명령을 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가슴 나라다.
듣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호출하신 분.
응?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심한데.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이루어지리라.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출동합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가슴나라다. 가슴나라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aughs> 이게 뭐야? 어, 뭐야, 얘.
반갑습니다. 예.
가자, 유전 기술자. 너만 있다면 난 두렵지 않아.
화면 잡혔습니다.
베테랑만 있었는데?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야, 어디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실명이면 실명이라고 말을 해야지.
가고 있어요.
이야하!
목표 위치는
됐어.
명령을 주십시오.
됐어. 큰일 했는데.
전송 수신 중. 항로 설정 완료.
갑니다. 이동.
응?
수신 중입니다.
들어가도 되지 않냐, 근데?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전송 수신 중.
명령 대기 중.
안 찾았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보이지? 뭐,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때릴 것도 없는데, 새끼야.
이해하겠다. 나는 이런 생물은 본 적이 없다.
빡쳤다.
실험체 제29번 기밀 정보.
와, 이거 장난 아니었다, 이번 판.
프로토스 저그 혼종이 안전하게 동면 중. 사이오닉 에너지 방출은 최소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안 돼.
경이롭지 않나.
뭐라고? 너는 누구냐?
수천 년에 걸쳐 많은 이름을 사용했었다, 당하여. 너는 사미르 듀란이라는 이름으로 나를 알고 있겠지.
케리건의 졸기로군. 이것도 케리건의 비열한 계획인 거냐?
아니다. 어린 케리건은 이렇게 장대한 실험을 구현할 수 없었다. 그녀가 저그 군단의 일원으로 다시 태어난 일이 상황을 좀 더 진척시키긴 했지만, 단언컨대 이 모든 일은 그녀의 협소한 정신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범주일 것이다.
케리건의 부하가 아니라면 넌 대체 누구냐?
나는 훨씬 더 큰 힘을 섬긴다. 헤아릴 수 없이 오랜 세월을 잠들어 있었던 힘이다. 이 감옥 안의 생물에게서 드러나는 힘이지.
네가 여기서 무엇을 만들어냈는지 알고 있느냐? 이 혼종이 어떤 짓을 할 수 있는지 알고는 있는 거냐?
물론이지. 이 생물은 바로 순환의 완성이다. 우주의 질서에서 이 생물의 역할은 저 별들이 어렸던 시절부터 결정되어 있었다. 네 역사의 정점을 마주하라.
내가 마주하고 있는 건 흉물일 뿐이다.
당하여, 네 폭력성은 아주 전형적이다. 사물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그렇고, 이곳의 견본을 네가 모두 파괴한다고 해도 달라지는 건 없다. 나는 이미 수많은 세계에 혼종의 씨를 뿌려두었다. 그들이 깨어나기 전에 전부 발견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깨어나면 네 우주는 변해갈 것이다. 영원히.